금방 나갈게, 걱정하지 마. 자, 오늘 뽑을, 오늘 뽑을 친구들. 새로 나온 친구들이죠? 새로 나온 친구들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뽑을 애들. 에리스, 엘에스의 계절풍? 얘네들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여기 보면 이 두 캐릭터 중에, 예, 얘가 좋대요. 예. 리스틸? 리스틸 이 친구가 좋답니다. 이 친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 나오면은 그만두는 거지, 나오면은. 자, 바로 뽑아볼게요. 안 나왔죠? 안 나왔습니다. 자, 좀 기다립시다. 좀 기다려야지. 이거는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이건 좀 기다려야 돼. 네, 지금이 십 연차 시작한 거예요. 지금이 십 연차. 지금 십 연차 시작한 거예요. 일단 십 연차 뽑았는데 다 꽝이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뽑아보고, 뽑아보기 전에 일단 우정소환 십 회 한번 해보자. 우정소환 십 회 한번 해볼게요. 자, 나왔냐? 안 나왔군. 자, 그럼 이제 한번 뽑을 때가 된 것 같아. 이제 한번 뽑아보자. 원래 랑그도 하셨나요? 네, 랑그 했었어요. 뭐 옛날 랑그릿사 말하는 거예요. 옛날 랑그릿사는 쓰리까지, 네, 쓰리 하다가 빤스런 했어요. 원하고 투는 다 깨고 쓰리 하다가 와 이거 완전 개똥 쓰레기 게임이네 그래가지고, 네, 하다가 도저히 못하겠어가지고 빤스런 했어요. 네, 그 친구 노리는 거예요. 안 나오네. 승률이 글자 이거. 리스틸, 리스틸. 리스틸을 뽑아야 돼요, 리스틸. 네, 유튜브 날라가서 영상 없죠, 이제. 자, 한 번만 더 뽑자. 이제 삼십 연차째거든요? 뽑아볼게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간절함이 부족한 것 같아. 네, 간절함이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도 좀 올리고. 기도 좀 올리고 뽑겠습니다. 하느님, 부, 부처님, 알라신, 제발, 내 알라우 아크바르. 나와라!
이번에 나온 것 같아. 네, 이번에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나온 것 같아. 이번에 나온 것 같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요. 해쳤나? 안 나오는데? 지금 바로 가는 건 안 좋고, 일단은 우, 어, 우정 뽑기 한번 더 실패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우정 뽑기 해주고. 안 나왔죠? 자, 우정 뽑기에서 뭐가 안 나왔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뽑는 거예요. 자, 사십 연차째. 아, 지금 사십 연차째 아니야. 오십 연차째. 오십 연차째 갑니다. 네, 오십 연차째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뚱뚱. 뭐가 나왔나? 이번에 나왔다. 네, 이번에 나온 거예요. 지금 오십 연차째거든요. 쓰리, 투, 원, 고 샷! 괜찮나? 안 나오는데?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 한 번만. 마지막. 칠십 연차째 갑니다. 칠십 연차째. 네. 바로 가요. 이번에 나옴. 아니! 아니! 안 해!
티라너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안 한다고. 씨.
아차산의 저주.
안 해, 씨.
아니. 다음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다 뽑을까? 어떻게 하지?
다 뽑아버려.
아, 그냥 더 뽑자. 네, 더 뽑자. <laughs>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더 뽑자. 더 뽑아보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이제 나올 때 됐어. 네, 이 정도 먹이 줬으면 나올 때 되긴 했어요. 이 정도 먹이 줬으면 나올 때 되긴 했거든요. 기다려봐. 나올 거, 나올 것 같아, 이제. 이 정도 먹이 줬으면 나올 때 됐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또 연결이 잘 안 되네. 팔십 연차엔 나오겠지. 가자. 간절함을 담아서. 호! 와, 왜 안 나오지? 한 번 더 뽑아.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어, 어, 나 못 봤다. 못 봤어, 못 봤어. 아이고, 그냥 눌러버렸네. 이번에 나왔을 것 같아. 이번에 나왔을 것 같아요. 지금 구십 장째거든요. 이번에 나왔을 것 같아. 천장이야? 천장 뚫어버렸는데? 어떡하지, 이제? 이거 이번에 열 번째 뽑으면 천장이거든요? 네. 이번에, 이번에 돌리면 천장으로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오거든요? 얘가 나오길 빌어야 돼요, 얘가. 네, 이 역해가 나오길 빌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무조건 나와요. 지금 백 장째거든요? 백 장째예요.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나와. 일단 돌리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제발. 어? 뭐야, 천장이 아니라고? 이제 구십 장째인가?
자, 이제 천장이죠? 이제 천장이에요. 무조건 나와요. 네, 이제 천장이에요. 이제 천장. 이제 천장입니다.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이거 나오죠? 네, 무조건 나와요. 제발. 한 두 장 나와라. 네. 역해 남게 하나씩 나와라. 자, 세 번째. 네 번째. 오! 나왔다!
新しい中、あんたかい？
뭐야?
そんな風に見ないでおくれよ。魔族が珍しいのかい？
오. 리스트 나왔다. 천장으로 나왔습니다. 천장으로. 네, 천장 뚫어버렸어요. 네. 백 장째 나왔네요. 백 장째. 지금 이게 네 번, 다섯 번째지? 다섯 번째. 이거 왜 이래, 이거. 자꾸 화면이 왜 이러냐, 이거. 하나 더 나와라. 하나 더 나와라. 하나 더 나와라. 하나 더 나와라. 아, 아쉽다. 와, 근데 있는 거 다 썼어. 저 라나 뽑았을 때도 딱 십 연차 했는데 두 장 나왔고요. 네. 어, 예, 리아나도 두 장 나왔고, 예. 그리고 루나도 두 장 나왔어요. 네. 뽑았는데 십 연차 딱 돌리기 했잖아요. 라나 두 장 나오고, 네, 루나 두 장 나오고 이랬었어요.
黒い月が吠えるのは月が欠けた時。あれ、ゼルダ、今何か言った？
아, 나도 나오라고?
うーん、ゼルダと遊びに来たの？
네, 봅시다.
本当言うと、時たまどんな表情をすればいいかわからないんだ。
젤다 수영복 나왔는데 안 사냐고요? 안 사요.
あたいをコントロールできると思い上がるんじゃないよ。あたいをコントロールできると思い上がるんじゃないよ。本当言うと、時たまどんな表情をすれ、本当言うと、時た まどんな表情をす、あたいをコントロールできると思い上がるんじゃない。
야, 대사가 두 개밖에 없어?
<laughs> あんたも魔族を雇うのかい？だったら訓練を手伝ってやってもいいよ。
자, 기다려봐. 상점에 스킨?